안녕하세요.
범, 범크.
범빠입니다.
오늘은 제목이 몬스터 템플이라는 곳을 한번 어, 여기
오늘은 해볼까요? 몬스터 템플은 어떤 맵이죠?
봐봐요. 방패가
마법에 걸린 황금사과가 있네요.
네, 네, 네.
네, 그럼 여기 뭐 어떤 여기 어떤 맵인지 간단하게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
여기 앞으로 가면은 보스 체력바가 뜨거든요.
네. 어, 어, 팬텀 자이언트네요.
네.
그 녀석을, 오, 뭐, 뭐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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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하들이요.
부하들 물리쳐주세요.
우와, 우와!
어, 바로 넘어갔네요. 어, 오, 엄청, 엄청 많네요.
야! 생겼다.
우와, 공격력이 엄청 강하네요, 이 녀석들.
독 데미지가 있어.
아, 독 데미지가 있군요. 자, 물리쳤고, 독, 독 데미지는 어떻게, 아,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물리치러 가볼까요, 또? 팬텀 자이언트, 이 미로, 지하 미로 같은 게 있네요.
여기, 여기, 이렇게 이런 것들 있고.
어? 이게 뭐죠? 버튼을 눌러야 되나요?
팬텀 자이언트.
헉! 엄청 강력해 보이는데,
와.
어? 왜, 왜 아무것도 안 하죠?
그냥 이렇게 하면은 꿀팁이에요.
아, 뭐, 뭐죠? 대체?
근데, 근데 밑으로 가면 용암이 있어서, 용암 보이죠?
네. 아, 용암 들어가면 바로 죽잖아요.
여기서 때리니까 안 맞는데요? 여기서 때리니까 안 맞는데요?
어? <laughs> 너무 편하게, 어?
오!
이제 다른 곳으로 갔나 보네요.
오! 데미지 입었다.
어?
음, 안녕.
이제
얘가 용암 안으로 들어갔다.
그러네요. 이번엔 데미지가, 용암 데미지가 계속 들어가고 있네요. 어? 그럼 더 빨리 몬스터를 처치할 수 있겠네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어우, 데미지 금방 들어가네요. 팬텀 자이언트 완전 최약체인데요. 또 자,
오! 방패를! 와!
또 나타났어요. 자,
연설 좋았어요?
또 공격해봅시다.
오, 공격한다.
하지만 소용없죠. 뭐 완전 약하네요. 이름만 팬텀 자이언트지 뭐.
바로 물리쳤네요. 물리쳤으니까 어디로 가야 될까요?
다시 나가고,
네.
몬스터 다시 나가고,
네. 오.
몬스터 템플 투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 알겠습니다. 이번에 물리쳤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네.
그러면 이 동영상이 좋았다면 구독하고 댓글 꼭 남겨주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빨리 눌러주시고, 어, 어, 재밌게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